네, 안녕하십니까. 유카의 유부장입니다. 이 유카라는 채널은요, 내 차량을 매입 매도, 그러니까 즉 쉽게 얘기를 해서 뭐 사고 판매하는 그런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제가 이 채널을 만들게 된 계기는요, 제가 유명해지려고 그렇게 만드는 그런 채널은 아니고요. 어, 제 차량을 조금 더 빨리 이렇게 판매를 하고 싶은 목적으로 이렇게 채널을 개설을 하게 됐습니다. 어, 여러 가지 다양하게 제가 차량들을 많이 촬영을 할 건데요. 어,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유카만의 그 혜택이, 혜택을 조금 드려야 되잖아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추려서 조금 만들어 봤는데요. 첫째는 알선 수수료가 없습니다. 제 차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 차량들을 그 유카를 통하시면은 알선 수수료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 차량에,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매입을 한 차량들은 제가 차량 가격을 도매 가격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 도매 가격은 뭐냐면은 모든 물건을 사고 팔 때 그 유통하는 과정에서는 도매 가격과 소매 가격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하자면은 도매 가격은 물건을 공수를 해주는 사람들이고요. 소매는 물건을 판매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거를 저는 하나로 접목을 해서 제 개인적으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 물건들은 도매 가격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한 돈 백만 원 정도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그 매입 대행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매입 대행은요, 그 기존에 고객님들이 조금 중고차를 구매하러 오셨다가 가격이 마음에 들지 않았거나 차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 내가 원하는 스펙의 차량들이 없었어요. 그런 분들이 그 차를 조금 구입을 못 하시고 돌아가시는 분들은 저는 조금 많이 봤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보완하고자 매입 대행을 할 거고요. 이 매입 대행은 원하시는 차종 스펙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도매 가격으로 이렇게 차량을 이렇게 만들어서 일정의 수수료만 받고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그런 방향으로 제가 채널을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요, 요즘에 항상 그 생각을 하는 게 고유가 시대잖아요. 기름값도 비싸지고 전기차도 뭐 안 좋은 소문도 많고 진짜 연비면은 이 차다 하는 그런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이 BMW 삼이공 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제가 마찬가지로 직접 매입을 했고요. 도매 가격으로 판매를 할 겁니다. 이거 시중에서는 요 정도 스펙이면은 한 구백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오늘 이 차 칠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스펙은요, BMW 삼이공 디 삼 시리즈고 F바디예요. 십사 년 등록 십오 년식이고요. 요거는 그 법인 대표님이 혼자 타셨던 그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이게 십오만 오천인가 십오만 사천 킬로 정도 이렇게 주행을 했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직접 매입을 하기 때문에 차를 다 직접 만져요.
문제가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매입 자체를 안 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 본넷 상태 보시면 하얀색 컬러로 해서 뭐 스월 자국이나 뭐 돌팀 같은 뭐 그런 현상은 없고요. 이 엠블럼은 보시면은 이 법인 대표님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꿔놓으셨어요. 보시면은 귀염 뽀짝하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리고 헤드램프 램프 보시면은 지금 미등은 켜놓은 상태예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추가가 돼 있습니다. 그릴 상태 또한 깔끔하고요. 돼지코 모양의 그 그릴이 들어갑니다. 측면으로 한번 보시죠. 십칠 인치 알루미늄 그냥 순정 휠이 들어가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서 충분히 타실 만큼 이렇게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어 쪽이나 뭐 휀다, 사이드 미러 같은데 지금 작업을 다 해놔서 그냥 깨끗한 광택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드 보시면은 사이드 리비터가 이렇게 추가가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삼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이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는 네, 앞 타이어랑 마찬가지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후면 한번 보시죠. 후면도 미등을 지금 켜놔서 지금 두 줄 라이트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네, 깨진 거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후방 센서 및 후방 카메라가 자리 잡고 있고요. 요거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적재함은 요게 조금 작은 차다 보니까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국산차로 따지면 한 아반떼? 그거보다는 조금 넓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배드민턴을 치셨는지 이렇게 배드민턴 콕이 이렇게 셔틀콕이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뭐냐 필요하시면 쓰실 것 같습니다. 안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은 마찬가지로 저희는 기본적으로 갖고 오면은 최우선으로 하는 게 조금 차가 깨끗해야지 보는 손님들도 그렇고 그 제 차를 알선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구매를 하실 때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판매하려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도어, 뭐 사이드 미러 이렇게 쭉 한번 보세요. 네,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그 국산차로 따지면은 그 아반떼보다는 조금 크고 소나타보다는 조금 작은 그런 차량인데 그 legroom이나 뭐 헤드룸 같은 거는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뭐 타고 다니실만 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armrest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컵홀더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용감은 조금 있어도 이 쿠션이 좋아요. 수입차들은 깨끗한 상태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트는 이게 순정 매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동은 요거 차량 키로 버튼 시동이 들어가고요. 여기 버튼은 조금 까졌네요. 잘 한 번에 잘 걸리고 있습니다. 더우니까 일단 에어컨을 먼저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대한 이렇게 낮게 해서 아, 네. 바로 시원한 바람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피디님 시원하신가요?
매우 시원하다.
네, 키로수는 정확하게 십오만 삼천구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이렇게 주행을 했네요. 계, 그 계기판은 이렇게 양호한 상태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에 보시면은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우측에는 모드, 핸즈프리, 그다음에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고요. 오토 라이트 그 시스템이 여기 핸들 옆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씨엠, 그냥 이씨엠 룸미러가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시디 창이 이렇게 순정으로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볼까요? 네, 보시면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은 말씀드렸다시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공조기는 이렇게 듀얼 오토 에어컨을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드, 뭐 라디오 버튼 그렇게 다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변속기는 이게 전자기어봉이 들어가죠. 삼이공 디는요. 그다음에 미끄럼 방지 시스템, 뭐 소프트, 그다음에 에코 모드, 그다음에 노멀 모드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그다음에 주차 센서가 이렇게 버튼으로 귀염 뽀짝하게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다이얼로 맵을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이공 디 하면은 제일 좋아하는 옵션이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이 에이치유디가, 네, 에이치유디가 이렇게 추가가 돼 있습니다. 이거 아주 삼이공 디 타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수입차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썬루프 기능. 아유, 아주. 네, 열리고 닫히고 잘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시겠지만 스크린은 이거 다 수동입니다. 그 기본적으로 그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어서 이렇게 상태를 보시면은 깨끗한 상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가서 엔진룸 보시죠. 엔진룸 한번 보시죠. 이게 트윈 터보 파워, 그 트윈 터보 엔진이 들어가고요. 법인 대표님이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정비가 다 잘 돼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스펙을 한번 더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BMW 삼 시리즈 F바디 삼이공 디 차량이고요. 십사 년 등록 십오 년식의 차량입니다. 사고는 그 교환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법인 대표님이 타셨었습니다. 키로수는 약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차량 가격은 전국 최저가, 도매 가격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시중에서 판매되는 거는 뭐 이상이겠지만 저는 전국 최저가 칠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네, 가성비 좋고 제 차가, 제 차뿐만 아니라 가성비 좋고 조금 차가 괜찮은 차량들 위주로 이렇게 촬영을 할 거고요. 그런 차량들을 찍음으로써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 그 기대가 오는 만큼 저는 좋은 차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카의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